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삼십일 장입니다. 예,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신명기 삼십일 장과 삼십이 장인데 삼십일 장의 내용을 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십일 절, 삼십일 장에서는 모세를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세워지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타락하기, 타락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모세가 행한 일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삼십이 장은 그 중 하나의 일환으로 타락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일환으로 노래를 지어서 부르도록 한 내용이 삼십이 장에 나옵니다. 우리는 삼십일 장, <clears throat> 삼십일 장 중에 오늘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함께 봉독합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clears throat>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에도 여기까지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신명기 삼십일 장과 삼십이 장입니다. 신명기가 총 삼십사 장까지 되어 있어서 삼월 안에 다 읽게 하기 위, 읽으려고 어제부터 두 장씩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일 장과 삼십이 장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가 죽을 날을 얼마 남지 않게 되자 후계자를 세우는 것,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워서 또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잘 지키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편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장은 그 방편 중에 하나로서 모세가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고 또 율법을 써 떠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찬양의 내용들이 삼십이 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노래가 삼십이 장에 나오고 또 삼십일 장에서는 모세가 후계자를 세우는 내용들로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이고, 그 중에서도 오늘 삼십일 장을 좀 중심으로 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오늘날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십일 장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모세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워서 여호수아의 지도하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그런 말씀이 나와 있고요. 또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모세가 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불러서 한 떼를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도록 하라라는 그런 명령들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할 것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우상을 섬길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모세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패하고 타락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두 가지 방책을 세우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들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부터 일 절 읽어보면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모세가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다, 않겠다, 않는다는 것을 알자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쭉 읽어보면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라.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백이십 세가 되었고 이제 체력이 기력이 다하여서 여호와의 성막에 들어가는 것도 어, 출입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음, 연로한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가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가 내 임무였다라는 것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니라 여호수아를 앞세워서 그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다. 요단강을 건너도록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있어서 그 가나안 땅이 녹록한 것이 아니라 강한 성들이 있고 큰 사람들이 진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지라도 과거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여러 가지 사건들을 기억하며 강하고 담대하게 그 일들을 감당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 절 이하 계속 보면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여러 왕들과의 전쟁에 있어서 능히 그 왕들을 다 무찌르신 것들을 기억하고 그와 같이 가나안 땅의 여러 족속들을 다 물리치실 것이다 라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 절 보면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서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예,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여러 족속들이 심히 부패하고 타락하였기 때문에 그 모든 백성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을진데 그 모든 명령들을 그대로 행하라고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육 절 보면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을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이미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들을 기억하며 담대히 그 전투 가운데 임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음, 계속 칠 절 팔 절에도 또 계속 독려하는 말씀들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보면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여호수아가 선두가 되어서 지도, 지도자가 되어서 그 전쟁을 하게 되고 하나님을 굳게 믿고 또 따르는 가운데 그 성을 차지하게 될 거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떨지 말라고 하는 그런 격려의 말씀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 이하 십삼 절에서는 모세가 제사장과 장로들을 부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는가? 한 때를 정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읽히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것들을 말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이하 쭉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구 절 보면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율법을 제사장과 장로에게 준 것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칠 년마다 되는 면제년 또는 안식년이 있는데 그 해에 있는 초막절, 초막절 칠월 <clears throat> 십오일인데 그 날이 되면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십일 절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초막절에 보면 절기이기 때문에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막으로 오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때 제사장과 장로들이 이 말씀들을 낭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듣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국한된 것인가 또는 남자들에게만 국한된 것인가? 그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 그것에 모인 성읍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인 것들을 십이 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십 절 보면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절기 때 면제년 <clears throat> 초막절에, 면제년의 초막절에 모든 백성들이 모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쳐 읽게 하고 듣고 그것을 배우게 하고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하라고 하는 그런 제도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남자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또 성읍 안에 있는 타국인조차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또 그 말씀들을 듣고 지켜 행해야 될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그렇게 말씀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읽히고 또 배우도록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이렇게 순종하며 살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들이 타락할 것을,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언약을 떠나 우상 숭배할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십사 절 이하 쭉 살펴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문 위에 머물렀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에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니라. 예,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불러서 그 앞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을 잘 섬겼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고 나를 버리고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다 라고 앞으로 타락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도록 하는가 좀 건너뛰어서 십구 절에 보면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타락하게 될 것인데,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게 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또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 또 율법을 떠나지 그나마 떠나지 않도록 노래를 부르는 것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다시 한번 이십삼 절에 보면 좀 건너뛰어서 이십삼 절 보면 여호수아에게 다시 한번 강하고 담대하게 가나안 땅을 점령하도록 독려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 보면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투에, 영적 전투에도 마찬가지인데 전쟁에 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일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또 떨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그 생각으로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강한 마음으로 전쟁에 임할 것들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걸 잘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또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타락할 것들을 염려하며 두 가지 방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방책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그 모든 율법을 가까이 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노래를 불러서 계속 노래를 가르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 내용들도 몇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보면 모세가 이 율법을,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궤를 맺는 레위 사람에게 그 율법의 말씀을 언약궤 곁에 두어서 그것이 증거가 되어서 자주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율법들을 자주 대할 수 있도록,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떠나지 않도록 그렇게 가까이 두도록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삼십 절에 보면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편, 노래를 지어서 그들이 계속적으로 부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고 율법에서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증거가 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가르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서 삼십이 장에서 모세의 노래가 쭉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모세가 자기 죽음을 앞으로 앞에 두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에서 떠나지 않도록 율법을 언약궤 근처에 두고 가까이 두고 계속적으로 살펴볼 수 있도록 또 떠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방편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던 노래를 가르치, 노래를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을 깨닫도록 하는 그 방편을 최선을 다하여서 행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두 가지 정도 우리 삶에 오늘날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영적 전투 가운데 나가는 우리의 자세, 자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다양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 영적인 전투를 하게 됩니다. 많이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들을 막는 다양한 환경과 여건과 마음과 정신들이 있게 되는데, 그때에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그런, 그런 삶이 있다라는 사실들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 영적 전투 가운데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낙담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끊어버리려는 그런 모든 사단의 속임수, 사단의 유혹들 가운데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에 능히 이길 수 있다는 자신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런 영적 전투 가운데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투에 임하는 우리의 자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는 그런 사실을 가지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독려한 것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그 영적 전투 가운데 나아갈 때 승리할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모세가 이제 백이십 세가 돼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래서 그냥 아무렇게나 방치한 것이 아니라 후계자를 세우고 또 율법에서 떠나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해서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아무 책임이 없다 라고 할 것이 아니라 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떠나지 않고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그 후계자와 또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모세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 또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일들, 일 년 뒤의 일, 이 년 뒤의 일, 십 년 뒤의 일, 이십 년 뒤의 일 알 수가 없고 바로 내일 일도 잘 알지 못하는 우리이지만 우리 오늘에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말씀을 감당하는 데 힘쓰는 것이 우리의 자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비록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또 가나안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그 일들을 마무리하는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그 뒷일은 하나님께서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또 다른 방편을 통해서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하루 또 남은 한평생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죽기 전에 후계자, 후계자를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떠나지 않도록 율법을 언약궤 곁에 두도록 하고 노래를 대대로 가르치도록 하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의 말씀을 따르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닥쳐진 여러 가지 영적 전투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에 대하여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는 자세로 날마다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세계적으로 많은 피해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이 모든 것들이 진압이 되어 일상적인 회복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해주시고 진정으로 국민들을 위하는 정치, 또 종교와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어려운 시기에 이 땅의 교회가 더욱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말씀에 귀 기울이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 등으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주님의 신실하신 섭리의 손길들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간, 각자 각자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